코스튬을 얻기 위해 파리를 잡아보려고 하는데 파리 어떻게 나오는 거지? 이거 흔들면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? 오, 나왔어. 잠깐만. 저걸 잡으면 돼? 뭐야, 파리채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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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갔어? 잠깐만. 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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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. 좋은데. 잠깐만. 슈퍼마리오 메이커에 이런 기능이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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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좋았어. 들어와. 이거 레벨 몇 가지 있는 거야. 들어와. 야야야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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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러지마. 좋았어. 파이널. 죽어, 죽어, 엄마. 잠깐만, 잠깐만, 얘들아. 뭔데? 방금 시간이 줄은 것 같은데? 나이스! 간단한데요? 간단해, 생각보다. 야, 드디어 하나가 채워졌어. 이게 아니고 얘를 오래 흔들다 보면은 대항파리가 나온대. 예. 들어와. 야야야, 얘 안 죽네? 갑시다. 하드 모드. 파리가 많아졌군요. 야, 시간 없어. 얘들아, 빨리 나와봐. 아, 폭탄을 잡아야 되네. 아, 폭탄도 파리구만. 아, 깼어. 깼어. 막 눌렀는데 깼어.
이게 막 누른다고 해서 막 시간이 줄어들거나 하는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. 와, 야, 씨. 야! 와, 완전 어려운데? 와. 잡을 때마다 시간이 주는 게 아니라 터지면 시간이 줄더라고요. 아, 뭐 액정이 뭐 깰 정도로 내가 세게 누르진 않으니까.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 아, 진짜, 씨. 아. 아. 확실히 근데 두 번째 왕파리는 빨리 닫은 것 같아, 피가. 폭탄을 안 터뜨려야 되는데 폭탄 안 터뜨리기가 너무 힘들다.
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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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1조 남기고 깼다. 아. 아, 나이스. 중간에 호미 하나 채워졌다. 아.